우리는 뭔가 새로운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암 환자분들 오랜 투병 생활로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있지는 않으신가요? 혹여나 반복되는 일상 속에 지루함과 우울함을 느끼고 있다면 원데이 클래스를 통해 새로운 것에 한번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꽃은 가꾸고 보는 과정만으로도 확실히 심신의 힐링이 되고 정서적 안정을 가져올 뿐더러 요즘같이 워낙 팍팍하고 힘든 세상에 이제 꽃향기 하나 맡을 여유가 없는 게 현실이잖아요. 이러한 현실에 딱 적당하고 알맞은 강의가 바로 꽃풍선 만들기라 생각해가지고 청춘센터로 갑니다. 원데이 클래스란 단 하루 몇 시간 만에 무언가를 배우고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클래스, 강의를 뜻하는데요. 나의 흥미와 적성을 찾기 위해 최고로 좋은 방법이 바로 이 원데이 클래스입니다. 오늘 네, 색다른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최종 모양 만들기.
레터링 작업하기.
그냥 막 쑤셔 넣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묵묵히 그리고 즐겁게 무언가를 배우고 만들고 완성하는 과정은 암 환자들에게 성취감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늘 우울하고 슬프기만 한 투병 기간에 새로운 활력소가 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여기 튤립이 이렇게 이렇게 되게 휘었죠?
네. 네.
흰 튤립.
색다른 도전과 경험만큼 사람의 마음을 두근거리게 하고 즐겁게 하는 것이 있을까요?
있다.
여러분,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 빨리 끝내야 돼, 차라리요. 모여있다 하면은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암환자 쑤의 빵공장이라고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만드는 영상이 있는데요. 이것을 계기로 배움의 즐거움과 색다른 도전의 가치를 깨달아 지금까지도 이것저것 원데이 클래스를 검색하고 다닙니다.
좀 더 바람 주세요.
잘 못해가지고 선생님이 도와주고 있어요.
<laughs> 없으시죠?
네.
그래서 이거 한번 세 바퀴 돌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떡해요? 아직 한
아무튼 꽃풍선을 만들면서 몰입하고 집중하고 배우고 성취하는 과정에서 저의 이 지친 마음을 달래줌은 물론 지금 이 순간 내가 이 세상에 살아있는, 살아 숨쉬는 가치 있는 존재라는 느낌마저 들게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여러분, 갑자기 어마어마하신 분이 왔습니다.
네, 저희 시장님이 저희 <laughs> 풍선 만드는데 자리해 주셨는데요.
포항시장님이 오셨는데요. 예, 뭐 일단 네. 혈액암으로 지금 투병 중인 박수영 주무관입니다.
맞아. 그래, 안 그래도 눈에 익었다 싶었는데.
<laughs> 또 힘내가지고 이렇게 청춘센터에 와가지고 꽃풍선 만들기도 하면서 제 자신을 열심히 찾아가고 있고 건강을 극복해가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이런 좋은 프로그램과 강의가 있다는 걸 이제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싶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는데 또 시장님 이렇게 오셔가지고 너무 영광이고 감사드립니다.
괜찮죠? 순식간에 넘어가셨네요.
이곳은 포항 청춘센터라고요. 요즘 청년들의 가장 큰 이슈인 취업 문제 그리고 창업 문제와 관련해서 상담을 해드리고 또 컨설팅도 해주는 그런 아주 멋진 곳이거든요. 또 이렇게 원데이 클래스나 각종 특강 프로그램을 통해 청년들의 역량 강화는 물론 취창업, 소통, 문화활동 등을 지원하는 그런 곳이랍니다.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우리네 인생. 그런 내 인생을 달래주는 것은 불안함 속에서 서툴지만 차근차근 꽃풍선을 만들어가는 나 자신이었습니다.
요 여기가 쪼글쪼글해지면 안 돼요.
네. 어, 네.
바람에서 빠지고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돌이킬 수 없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냥 이렇게.
이거 돌아갑시다.
네.
의심을 안 하고 최대한 이렇게 가서 다 물어주세요. 동그랗게 상태로 앞으로
여러분, 원데이 클래스의 또 다른 장점이 뭔지 아십니까? 클래스가 끝나고 나면 작품이라는, 여기, 여기, 여기 작품이라는 작은 결과물이 따라온다는 겁니다. 아무리 낯설고 어려운 일이라 해도 한번 도전해보고 깨지고 부딪히고 그렇게 열심히 무언가를 하다 보면 반드시 결과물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 결과물이 어떻든지 간에 그 결과물들로 인해 또 다른 내 자신의 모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내 적성과 흥미, 그리고 재능을 찾을 수 있는 것이죠. 반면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런 것도 생기지 않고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뭐든 해봐야 아는 것 같습니다. 해봐야 이것이 나에게 맞는 길인지 아니면 미련 없이 떠나보낼 일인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나에게 맞는 길이라면, 새로운 길을 찾아냈다면, 우리 같은 암 환자들에게는 얼른 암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보고 싶다는 열정이 생기게 될 것이고, 다른 분들에게는 무미건조한 삶에 또 다른 활력소가 생기게 될 것입니다. 지금 혹시 무언가를 고민 중이라면 원데이 클래스처럼 작게라도 배움을 한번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압니까? 새로운 내 운명의 길을 만날지도, 현재를 극복할 힘이 생길 수도, 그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한번 가봅시다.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시작!
이야, 맛있는 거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 와, 소떡 소떡, 소떡 소떡. 음.